안녕하십니까, 이승 원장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뭐냐면, 원장님, 제 상태에 맞는 음식 어떤 걸 먹어야 되고 식사량은 어느 정도 먹어야 될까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일일이 이만큼 드세요, 이런 거 드세요 하고 딱 지정을 해줬는데, 이게 의미가 없는 게 몸이 상태가 계속 변하면서 예전에는 먹을 수 없었던 음식이 나중에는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자꾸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이라고 딱 지정해 드리는 것보다 큰 틀에서 어떤 원리로 어떤 음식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물고기를 딱 잡아드리는 게 아니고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규칙, 음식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이 뭐냐면 신선도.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동물이잖아요. 사람은 식물이나 동물을 통해서 영양소를 섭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음식의 재료가 되는 식물이나 동물이 만약 최근까지 살아있고 생명력이 많다면 그 음식을 섭취했을 때 우리가 고스란히 그 생명력과 영양물질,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보관 기간이 길어졌을 때 모든 그 유기물들은 변질이 되죠. 그래서 상태가 점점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간이 자연 상태에서 살 때는 당연히 그날그날 섭취할 수 있는 음식들만 섭취했겠죠. 근데 현대사회에 오면서 저장 기술이 발전을 합니다. 저장을 하게 되니까 곡식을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걸로 인해서 인구 부양을 해서 사회가 커진 거죠. 왜? 많은 인구를 부양할 수 있게 됐으니까. 만약 뭐 지금 현재 나는 음식만 먹게 되면 대도시의 인구를 부양할 수 없겠죠. 오랫동안 보관해야지만이 인구를 부양할 수 있기 때문에 저장 기술이 곧 인류의 숫자를 늘리는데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저장이 이런 측면이 존재하지만 실제로 사람 건강에 좋지가 않겠죠. 당연히 신선한 음식을 먹는 게 좋은데, 저장된 음식을 먹는 게 소비자한테 좋은 일일까요? 공급자한테 좋은 일일까요? 공급자 입장에서는 이게 오래 저장할 수 있는 음식들을 취급을 하려고 해요. 왜? 재고 부담이 없잖아요. 오늘 팔아도 되고 내일 팔아도 되고 1년 뒤에 팔아도 되는 음식을 파는 사람이 훨씬 많은 이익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슈퍼마켓이나 마트에 가보면 봉지에 들어있는 유통기한 1년 뭐 이런 음식들이 흔하죠. 음식 유기물인데 어떻게 1년 동안 보관이 되겠어요? 여기에 많은 이제 처리를 한 거죠. 가공 처리를. 그래서 신선도를 포기하고 저장 기간을 늘린 거죠. 그런데 어쨌거나 몸에 더 유리한 거는 최근까지 살아 있었던 신선한 음식, 생명력이 최근까지 있었던 그런 음식이 훨씬 몸에 이롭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장기 보관하는 음식의 예가 밀가루겠죠. 오랫동안 보관했기 때문에 상태가 좀 변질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밀가루로 만드는 음식들은 대부분 설탕이나 감미료, 오래 보관했으니까 맛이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 햇살이나 햇밀로 만든 음식들은 굉장히 맛있고 신선해요. 그런데 오래된 밀가루로 음식을 만들면 엄청 맛이 없어서 먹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그걸로 오래된 밀가루로 보관을 길게 한 것은 가격이 싸기 때문에 뭔가를 만들기에 재료로 많이 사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맛이 없으니까 사람들한테 선택을 못 받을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겠어요? 달달하게 만들고 맛있게 맛을 속이는 거예요. 원래 신선한 음식에서 이렇게 좋은 향기와 좋은 냄새가 나는 건데 오래 보관된 재료에서는 그런 향기와 맛이 안 나니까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속여서 저런 맛을 내서 사람 뇌를 속여서 섭취하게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인스턴트 식품들, 밀가루가 들어가고 오래 보관하는 것들은 다 좋은 음식이 아니다. 그럼 신선한 음식이 뭐냐? 채소. 채소는 오래 보관할 수가 없잖아요. 신선한 것들. 그 다음에 해산물. 육류도 바로 잡아서 먹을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안 되니까 냉동 말고 냉장된 것들. 해산물들은 살아있는 거 이렇게 먹으면 좋고, 어쨌든 음식을 선택할 때 가장 생생한 거, 신선한 거, 요 기준으로 고르면 다 몸에 좋은 음식들이에요. 자, 요렇게 얘기했을 때 또 이런 질문이 들어와요. 원장님, 저는 생채소를 먹을 수가 없어요. 생것만 먹으면 설사를 하고 소화가 안 되고, 생거, 날거, 회나 신선한 식품들을 먹으면 소화를 못 시켜요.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맞습니다. 지금 내 위장의 상태가 온도도 낮고 혈류가 적어서 소화액도 강하게 나오지 못하고 날 것이 들어왔을 때 이걸 처리를 못해요. 그래서 설사를 해버리고 소화가 안 되고 속이 아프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럼 아까 신선한 거 먹으라고 했는데 나는 이거 못 먹는데 어떡해요? 지금 현재는 기능이 안 되니까 못 먹지만 몸을 만들고 기능을 올리면 나중에 혈류가 좋아지고 소화액도 좋아지고 소화 능력도 좋아져요. 그렇게 되면 몸이 바뀌면 생거 날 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이런 걸 먹어야지 신선한 비타민이라든지 영양소를 아주 그대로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못 먹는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익혀서 먹어야죠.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또 간혹 환자들도 이제 한의학 지식들이 있다 보니까 선생님, 제가 어느 한의원에 갔더니 푸른 채소 먹지 말라고 했다. 그리고 날 것은 절대 먹지 말고 평생 이런 오이는 먹지 마라, 이런 얘기를 들었다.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 내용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사람이 기본적으로 신선한 걸 먹었을 때 분명히 좋게 작용해요. 근데 체질적으로 지금 현 상태가 그걸 못 받쳐주기 때문이지 어떤 체질이건 간에 영원히 좋은 걸 못 먹는 체질은 없어요. 그걸 개선시켜서 그걸 먹어도 문제가 없게 되면 그걸 먹어도 됩니다. 물론 제가 채소 중에서 좀 주의하라고 하는 것들은 좀 맵거나 자극적인 거, 이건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채소 중에서 맵지 않은 채소들은 많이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자극적인 채소들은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그걸 조미료식으로 먹는 거지 계속 그걸 먹게 되면 안에서 혈관들이 못 버텨냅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날 것을 먹었을 때 몸이 냉해서 이걸 못 이겨냈을 때 익혀서 먹는 방법도 있고, 생강이나 뭐 양파나 마늘 같은 열을 내는 음식이랑 같이 요리를 해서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날 것에 이게 차가운 기운을 요런 따뜻한 걸로 좀 이겨내게 되는데, 위점막이 너무 얇은 사람들은 그런 방법도 통하지 않아요. 이런 걸 써서 먹더라도 오히려 더 속이 아프고 설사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익혀서 먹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돼지고기를 먹어도 되는 체질이 있고 돼지고기만 먹으면 뭐 설사하고 소화가 안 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돼지고기를 삶아서 수육을 만들어 먹으면 웬만해서는 문제가 안 생겨요. 가장 무난한 고기 중에 한 가지입니다. 기름을 빼고 나쁜 기름이 좀 빠져나가고 삶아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 놓으면 아주 좋아요. 그래서 내가 현재 상태에서 그냥 돼지고기를 일반적으로 구워 먹거나 이랬을 때 소화가 안 된다 하더라도 어떤 방식을 바꾸면 그거 다 먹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선한 게 좋다. 자극적인 거 아니고서는 결국에는 내가 나중에 다 먹어낼 수 있는 위장 상태를 만들면 다 먹을 수 있다. 현재 잘 못 먹는다면 익혀서 드시면 된다. 그리고 환자들이 식사량에 대해서도 환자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데, 원장님, 제가 많이 먹으면 무조건 문제가 생기니까 조금 먹게 되는데 조금 먹으니까 또 돌아서면 배고프니까 또 좀 이따 또 먹어야 되고 도대체 갈피를 못 잡겠어요. 어느 정도를 먹는 게 적당할까요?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식사량을 설정할 때 기준점이 뭐가 돼야 되냐면 운동량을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먹을까는 내가 얼마나 움직여야 되냐 하고 연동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적게 움직이면 식사량도 적어야 돼요. 거의 안 움직이면서 살이 찌고 싶거나 영양을 섭취하고 싶어서 많이 먹는다? 문제가 생겨요. 탈이 납니다. 운동량이 많으면 당연히 식사량이 많아야 돼요. 운동량이 많은데 식사로 보충을 안 해주면 그것도 문제가 생깁니다. 허약해지고 몸에서 근육이 빠져나가고 몸이 피로가 심해집니다. 조금밖에 못 먹는 사람들, 식사량이 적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식사량을 늘리기 위해서, 예를 들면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더 잘 먹기 위해서 운동량을 뭘 늘려야 되냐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식후에 20분씩 걸어주면 조금 더 먹어도 그걸 처리할 수가 있어요. 식후에 보통 소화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식후에 식곤증이 와가지고 피곤해요. 그래서 앉고 싶고 눕고 싶고 처져요. 설거지할 힘도 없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설거지도 설거지지만 걸어야 돼요. 서서 걸으면서 소화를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먹고 싶으면 조금 더 걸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식사량이 아주 적고 소화력이 떨어지는 사람 같은 경우에 복부가 냉합니다. 냉하니까 어떤 음식을 당겨 하지 않고 음식을 봐도 재미가 없고 식욕이 없겠죠. 식욕이 없고 일단 음식에 대한 거부감이 있어요. 거부감. 그리고 냄새를 싫어해요. 그리고 조금만 추워도 음식을 잘 못 먹어요. 추워도 추위를 많이 타게 됩니다. 냉하다, 요게 무슨 뜻이냐면 소화기 혈류가 감소했다, 위나 소장에 혈액이 충분히 들어가지 않고 있다. 그때 운동을 해주면 몸의 근육이 움직이고 심장이 더 많이 박동을 하잖아요. 심압력이 높아지고 혈류가 흐르는 속도가 빨라지니까 소화기 쪽으로 혈액이 쭉쭉 들어갑니다. 쭉쭉 들어가면 혈액이, 온도가 높아진 혈액이 들어오면 얘가 따뜻해지겠죠. 복부가 따뜻해졌을 때 소화액이 잘 나오겠죠. 그리고 위 운동이 증가해요.
그러면 식욕이 돌고 배가 따뜻해지고 음식을 보면 음식을 먹고 싶은 생각이 들고 냄새에 대한 거부감이 줄어요. 잘 못 먹는 사람이 기력도 없고 힘이 없으니까 이 움직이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고 식후에 움직이지를 않아요. 그럼 더 소화가 안 되고 자꾸 악순환에 걸려서 돌아갑니다. 뭔가 더 잘 먹고 싶은 사람은 요걸 조금 올리고 식사량을 조금 올리고 또 식사량을 조금 올리니까 여유분 힘이 생겼으니까 운동량 조금 더 올리고 그러면 조금 더 잘 먹을 수 있고 잘 먹으니까 조금 힘이 나니까 운동량 늘리고 단계적으로 두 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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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잘 먹고 잘 움직이는 사람이 되겠죠. 반대로 좀 억울한 사람이 있어요. 억울한 사람, 어떤 사람? 식사량이 본인은 식사량이 적은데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많이 억울하죠. 나는 많이 먹은 것 같지도 않은데 이 대사 능력이 떨어지니까 몸 안에 지방이 쌓이고 소화기 쪽으로도 이 활동이 안 되니까 복부 지방이 잘 생겨요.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는데 이런 분들은 대사 능력이 떨어지잖아요. 이런 분들한테 제일 안 좋은 게 탄수화물이에요. 탄수화물. 근데 이분들이 또 좋아하는 게 탄수화물이에요. 달달하고 빵이나 밥이나 이런 걸 막 좋아해요. 이런 거 먹으니까 지방이 자꾸 올라가겠죠. 이런 분들은 식사량도 양이지만 요걸 줄여야 돼요. 탄수화물을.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혈액이 끈끈해지고 지방이 많아지고 혈관들이 다 막혀요. 그러면 이분들은 요걸 줄이고 이거는 많이 먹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채소를 많이 먹으면 돼요. 그리고 단백질 먹어도 돼요. 요것만 열심히 줄이고 요걸 좀 늘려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충분히 먹어도 괜찮고 요렇게 하면서 운동량을 높이면 혈관 안에 껴있던 지방이나 찌꺼기들을 운동을 통해서 칼로리로 이렇게 분해해 버리겠죠. 그리고 신선한 것들, 몸에 좋은 것들이 들어오니까 혈액이 더 깨끗해지고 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혈관들이 다시 건강해지는 그런 패턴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내가 식사량을 얼마나 먹고 있냐, 그리고 나한테 적절한 양은 뭘까라는 질문의 대답은 항상 운동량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움직이고 있냐에 따라서 식사량을 결정할 수가 있어요. 저는 운동량이 많아요. 하루에 운동 한 2시간씩 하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살도 찌지도 않아요. 어차피. 저는 별로 가리는 게 없어요. 다 먹어도 괜찮고 다 소화시키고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저는 소화력도 떨어지고 위장이 아주 허약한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가리는 것도 없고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운동량이 줄어들었을 때는 식사량을 확 줄여버립니다. 내 움직임이 줄고 혈류가 흐름이 나빠졌을 때, 음식들을 과하게 먹었을 때 내 몸에 피가 끈적끈적해지고 몸에 염증이 생기는 거를 느껴요. 그때는 확 줄여서 먹어야 됩니다. 내 운동량이 줄었을 때는. 자, 오늘은 음식 어떤 걸 선택해서 먹어야 되고 또 어떤 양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항상 신선한 음식을 선택하시면서 음식을 먹는 양은 내 활동량, 움직이는 양, 운동량 요거에 비례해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